샬롬. 오늘도 새 청년에 나오신 엘림 청년부 한 분 한 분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의 새 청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세상의 통치자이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요엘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그 나라 가운데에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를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과 기생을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여호와의 날의 도래와 그날에 이루어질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하나님은 다시 오셔서 완전한 회복과 구원을 완성하실 주님을 발견하였습니다. 주님은 그날에 다시 오셔서 만국을 심판하시고 자신의 백성을 자유케 하시며 그 사랑을 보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두 번째로는 죄악을 책망하시고 심판하는 분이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고초를 침묵하시지만 기억하시고 악인들이 행한 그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교훈으로는 참 소망이신 주님을 바라보아야겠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어, 현 교회의 어려운 상황과 또 앞으로 더 어려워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 어, 악인들의 죄악을 기억하시고 심판하시는 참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겠다 느껴졌고, 또 백성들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시라고 느껴졌습니다. 어, 여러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고 더욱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겠다고 저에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본문을 통한 적용과 실천으로는 어, 우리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 여러 보이는 상황들, 또 들려오는 소리들보다 우리 주님의 소리가 저에게 더 크게 들려오게 하고 주님의 말씀이 저에게 더 영향력이 있어야 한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더 주님과 깨어서 동행하면서 어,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 오늘 말씀 통해서 주신 감동을 붙잡고 함께 기도함으로 새 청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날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백성들을 자유케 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러 세상의 말들과 소리와 또 소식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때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집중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참 소망이신 주님께 우리 마음을 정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